자, 오늘 저희 주제가 뭐죠?
오늘은 제품 리뷰.
어떤 제품이에요?
그런 말 하잖아. 뭐 여기다 뽀뽀를 하면 키스한 느낌이 난다. 근데 그런 것 중에서 젤리가 그런 게 있대.
젤리 이거?
어, 그래서 내가 신기해가지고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어. 재밌겠다.
그래서 진짜 이게 키스 느낌이 나는지.
<laughs> 네. 저 눈 감고 해도 되나요? <laughs> 아, 이거 눈 감고. 예.
아, 눈 감고 한 타임?
네.
최근에, 아니 최근에라면 아니야.
<laughs> 뭐 최근에 뭐 했나요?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오늘은 키스 젤리 먹방.
립 리뷰.
응? 립 유.
리뷰.
<laughs> 혹시 첫 키스가 언제세요? <laughs>
전 좀 오래됐죠. 한 십 년 전?
아, 아, 그 난 좀 기대돼. 이게 키스 젤리라니까 첫 키스 맛이 났으면 좋겠어요.
첫 키스가 젤리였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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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상적인 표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젤리 주세요. 자, 이건데 트롤리 키스 젤리.
어. 음.
근데 얘네가 노렸어. 이름부터가 키스야.
잘했다, 근데.
초콜릿 키세스랑 연관이 있나?
오.
없겠죠?
<laughs> 없겠네요.
근데 먹는 법이 있다 이게 또.
먹는 법이 있어?
음. 근데 일단 우리는 그냥 먹어보자.
자, 봐봐. 모양이 좀 혀가 짧아.
음. 아, 요런 느낌이구나.
음, 음. 근데 약간 요거트 느낌도 나.
어, 음.
향이. 그렇지 않냐?
라떼 느낌인데?
근데 일단 혀에 너무 돌기가 많아 지금. <laughs> 먹으면 안 돼?
근데 절대 키스 느낌 안 날 것 같긴 하다.
응.
이렇게 먹으니까. 우선 그냥 젤리예요.
응, 그냥 젤리.
어, 냄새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와, 그 추파춥스 딸기맛 냄새 난다. 음.
이게 키스 맛이 난다고?
맛있다.
그냥 맛있어.
<laughs> 맛있어? <laughs>
아까 그냥 먹으니까 어땠어?
어.
그냥 젤리지.
그냥 젤리.
그 다음에는 이제 녹여서 한번 먹어보라 하거든? 한번 녹여서 먹어볼래?
A few moments later.
음.
응? <laughs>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laughs> 왜 익숙하지? 잠깐만. <laughs>
아니야. 네, 이건, 이건 그냥 젤리야. 녹여 먹었는데도 내 기대랑 좀 다르네.
나는 녹여 먹었을 때 조금 어 움찔했어.
아, 그래?
어, 뭔가 뭐지 싶었는데 좀 이상해서 느낌이.
어. 살짝 토막난 혀가 내 앞에 있, 내 여기 안에 있는 느낌.
<laughs> 어, 그 느낌이야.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딱 맞아.
어.
어.
이제는 이거를 씹어 먹지 말고 이걸 한번 녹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돌기를 다 없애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그 느낌 난다고? 아, 좀 나.
아, 나는 안 나는데?
아니 근데 개빡친 게 뭔지 아냐? 얘 얼굴 보면서 이거 먹으니까 <laughs> 이 새끼랑 하는 것 같아. 아, 개빡쳐. 아니 너도 이거 먹으면서 하고 있잖아.
아, 맞아.
아.
그 생각이 나긴 한다. 얘가 그 말이니까 갑자기 못 먹겠어. 이거 좀 그 느낌이다. 그 옛날 그 국밥 중에 도가니 국밥인가?
응.
그게 이- 이거 씹히는 이 느낌이었어. 이 도가니 느낌이었어.
진짜로?
자, 이제 삼 단계는 어떻게 먹는 거냐면 흰색이 있잖아. 이걸 다 녹이고 나서 흰색 쪽을 이로 여기를 물어.
흰색을 녹여?
그 다음에 이제 kissing.
여기는 처음에는 이게 까끌까끌하잖아. 이걸 녹여보래.
어. 갑자기 혀 모양처럼 보이긴 한다. 야. <laughs> 와, 혀 같아.
이게 물고.
음.
A few moments later.
이거 안 녹아.
Twelve seconds later.
음!
아, 나 못 참겠어. 씹을래. <laughs> 와.
음!
대박이야.
음!
나 이거, 나 이거 내 현타 와가지고 씹었어. 야.
음. 음. 음.
<laughs> 대박이야, 진짜.
음.
<laughs> 너무 즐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와. <laughs> 최고다, 이거. 진짜야?
와, 재밌다.
키싱? 근데 이러면 좀 짧지 않냐?
좀 짧아가지고 안 날 것 같은데 얼추 비슷했거든?
<laughs> 좀, 좀 늘려.
<laughs>
됐어, 좀 이렇게 하면 <laughs> 느낌이 날 것 같아. 아, 너무 너무 짧아가지고.
아, 인정, 인정, 인정. 어, 그렇게 키스를 하고 싶어?
아니 아니 느낌 날려면 제대로 날려야지. 짧으니까.
아, 개빡쳐. 여기 한번 이렇게 늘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녹여. 녹이고 나서 진짜 맛.
이거 쉽게 쉽게.
뭔
녹았어?
응. 그럼 여기 흰색을 이에 몰아 약간.
근데 아직 안 녹았어.
음. <laughs> 뭐, 뭔 말하라고.
이 혀에 혀가 용액이 좀 <laughs> 어디 벌써 녹아.
A few moments later.
와, 야!
음, 아니 이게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찢어져 있는 거 <laughs> 진짜 느낌 같아. 그 혀 밑에.
와, 대박이다, 이거. 이거 어떨 때 비슷하냐면 이걸 물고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 내가 여기 위에 올렸을 때 이 혀가 밑에 들어올 때 그 키스 느낌 거의 비슷해.
이거 디테일하게 해야지.
어?
어때 느낌이?
죄송한데 그 카메라 끄고 싶었어요. <laughs> 키면 키고 하니까 좀 이상했어.
아니, 처음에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키스라고 하면 할 수도 있겠어. 근데 살짝 안에 모래가 들어있는 느낌?
어. 어, 어, 거친.
모래사장에서 한 바퀴 구르고 난 후에 하는 키스? 그 다음에 녹고 하는 거는 오? <laughs> 진짜 그 혀가 느껴지는데 살짝 그 혀가 짧은 사람과 하는 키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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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혀에 힘을 좀 주셨네.
어.
힘 좀 빼 혀에. 그 전지현 씨가 한 말 있잖아.
아니.
그 말이 딱 생각나는 거야.
어. 그리고 가면 갈수록 소프트해져가지고 <laughs> 나를 어 리드하더라고.
논리됐어?
<laughs>
아니, 합이 좋았어.
어, 맞아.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laughs> 요놈, 어, 덩기덕 쿵더덕 그 느낌이야.
아니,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어.
어.
그리고 얘가 안 나가니까 내 혀에서 <laughs> 더 당황스럽고.
어. 어, 부끄럽네 이거.
어땠어?
그러니까 <laughs> 진짜 느낌이 나.
혓바닥 밑에 느낌이 좀 나긴 해.
오, 딱 나 어릴 때 그 느낌이야.
음.
혀에 힘이 잔뜩 들어가가지고 <laughs> 긴장해가지고 딱 굳어있어.
아니, 나도 근데 딱 처음 키스할 때 그 있잖아.
응, 응.
뭔가 그 느낀 게 있잖아. 느낌표.
어, 어, 어.
그게 딱 이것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 그게.
아, 넌 진짜 첫 키스가 젤리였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첫 키스 하니까 힘이 팍 들어가 있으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음. 아, 어, 맞아. 와, 근데 진짜 느낌이 난다.
와. 음.
신기하게.
와, 자괴감 든다, 근데 좀. <laughs> 아니, 제일 빡친 게 서로 얼굴 보면서 하면 <laughs> 원거리로 하는 것 같아서. 그게 개짱나.
리뷰 결과,
칠십 퍼센트는 일치한 것 같아요. 너는?
음, 맞아. 나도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좀 늘린 다음에 하는 게 추천드립니다.
어, 약간 쫙 눌러가지고.
어, 어, 어.
그걸 추천까지 해요?
아, 근데 진짜 느낌 있어. 이거 내가 만약에 한 중학생 때 알았으면 호기심으로 연습해 왔을 것 같아.
음. 응?
첫 키스 연습 이런 걸로 했- 하지 않았을까?
대박.
오늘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 좋았습니다. 네. 자세한 건 다음 사람들한테 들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난 좀 아쉬운 점이 있어. 이 꺼끌꺼끌한 게 좀만 덜 적었으면 좋겠어. 꺼끌꺼끌한 부분.
아, 까끌까끌하네. 그리고 나는 좀 더 고쳤으면 좋겠다는 게 컸으면 좋겠어. <laughs> 여기만 해도 좋겠어.
아, 젤리가 어, 어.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혀가 너무 짧은 느낌이라 좀 길면은 좀 더 그 느낌이 좀 잘 나지 않을까 싶어.
장점은 맛있고 식감도 좋고 하지만 단점이 있어.
음.
현타가 개와.
어, 맞아. <laughs>
이거를 만약에 <laughs> 좀 대중화가 돼 있으면은 그 편의점에서 이걸 사.
어, 어, 맞아.
그러면 알바 눈치 보일 것 같아 나는. 와, 저 새끼 저걸 사네 진짜. 아, 근데 친구들끼리 하면 재밌다.
음, 이거 재밌어. 가장 장점은 재밌어.
혀가 이러잖아.
음. <laughs> 메롱한 느낌이라.
그럼 저희가 또 리뷰해줬으면 하는 뭐 과자든지 아니면 뭐 신기한 제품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다 해볼게요. 아무거나.
네, 뭐든 주세요.
에스엔에스 핫템 같은 거.
네, 뭐든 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어때? 한 번 더 해볼까?
어, 나 한 배불러. 음, 맛있어.
음! 더러워.
<laughs> 나 안 되겠어요. <laughs>